학생들을 귀를 벌릴 만한 그게 보이는 학생들을 갖다가 항상 체크하고 감시하면서 그 동향을 상부에다가 보고하는 일을 하는 사람을 부마민주항쟁은 천구백칠십구 년도 부산과 마산에서 학생과 시민이 유신독재 체제에 항거해서 일으킨 민주화 운동입니다. 이렇게 서슬이 시푸른 유신독재 체제 하에서도 유신철폐, 독재 타도라는 구호를 이끌어서 어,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한 민주화 운동이고, 이와 같은 부산 부마 민주항쟁을 기점으로 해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는 천구백팔십칠 년도 유월 항쟁이 일어나는 도화선이 됩니다. 그래서 부마 민주항쟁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보니까 선언문 세 개가 다 붙어 있어요. 민주선언, 민주선언, 멕시코.